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식구들을 주님 사랑하시고 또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런 제목을 잡았습니다. 에베소 1장에서 3장까지는 하나님의 예정, 미리 정하신 구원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대속으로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 만유를 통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예정을 이루기 위해서 성도와 교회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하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거기부터 6장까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1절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고 권하노니. 그러므로 라는 말은 1장에서 3장까지 진리에 근거해서, 그 내용에 근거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먼저 성경의 진리를 바로 알고 확신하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골로새서 4장 12절에 너희로 하나님의 뜻, 모든 뜻 가운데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저 대충 알면 돼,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흉내만 내면 돼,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완전하게 알라, 확신하라, 성령의 능력과 확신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확신해야 그 진리에 대한 지식에서부터 행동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읽은 대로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리고 다음 부분에 말하기를 16절부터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온전한 지식으로부터 온전한 행동이 나온다. 확신으로부터 분명한 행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는 이유를 묻는 자에게 성경적인 근거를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그러므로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앞에 있는 것이 되어 있어야 뒤에 것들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러므로가 되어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권면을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권면하기 전에, 성경적인 어떤 일들을 행하기를 권면하기 전에 먼저 그러므로라고 말할 수 있는 단계에 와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그리고 권하노니라는 말의 구조입니다. 바울 사도는 또한 자신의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1절에 주 안에서 갇힌 내가 권하노니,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은 그러므로라는 그 수준에 와 있는 사람들이고, 이 말씀을 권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갇혀 있는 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갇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2차 전도 여행 때는 빌립보에서 많은 매를 맞고 갇혔었고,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갔을 때 유대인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로마 군대에게 사로잡혀서 만 4년을 가이사랴에서 2년, 그리고 로마로 이송되어서 2년 이상을 투옥 생활을 했고, 석방되었다가 다시 잡혀서 투옥 중에 순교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삶은 투옥으로 점철된 그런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내가 지금 갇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가이사랴 감옥에 있다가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 감옥으로 이송된 그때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왜 갇혔습니까? 주 안에서 갇혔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죄를 짓고 잘못해서 갇힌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다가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 9절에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에베소 6장 20절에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외에도 여러 구절이 있겠습니다만 바울 사도는 분명하게 자기가 왜 갇혀 있는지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섬기다가 지금 감옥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복음의 진리를 확신했고 1장에서 3장까지, 그리고 그 진리를 따라 평생을 헌신했고 4장에서 6장까지, 그리고 그 진리를 위하여 감옥에 갇혀 있고 마침내 감옥에서 순교함으로 삶과 사역의 위대한 마침표를 찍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를 위하여 갇혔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자격을 가진 사람으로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내용을 상고하면서 제 자신의 모습이 여러모로 송구스럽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더욱 바울 사도를 본받고 따라가야 되겠구나, 이런 다짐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런 두 가지 조건을 말씀을 하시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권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는 누구입니까? 넓게 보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고 또 좁게 보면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하면서 그 너희를 한정하는 문장이 그 뒤에 나옵니다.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이라고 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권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외적인 부르심, 외적 소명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육신의 귀로 듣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라고 했습니다. 18장 5절 6절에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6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듣기는 하지만 받아들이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적 부르심이 있습니다. 내적 소명 또는 유효한 부르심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clears throat> 아까 6장에서는 스데반 이야기입니다.
스데반의 말을 들은 사람들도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런데 거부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마음에 찔려 그 다음에 우리가 어찌할꼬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41절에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나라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했습니다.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믿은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이 말씀은 내적 소명, 유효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이런 부르심을 받아서 오늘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신 줄 믿습니다. 참으로 복된 일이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들에게 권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울 사도가 권하는 이 본문 문장에서 권하는 그 근거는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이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권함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성경에 근거한 합당한 권한, 권면에 대해서는 내 생각, 내 뜻을 내려놓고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권함에 대한 그의 태도는 복음을 받는 태도와 일치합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베레아 사람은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믿기 위해서 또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름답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3절로 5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성도들에게 여러분, 우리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나온 반응입니다. 나도 죽겠는데 뭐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참 놀라운 반응이지 않습니까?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고 또 바울 사도 자신의 이런 권함에 대해서 기쁘게 응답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참 마음에 뜨겁습니다. 그런데 부르심을 받지 않은 사람은 복음을 받지 않는 것과 같이 이 권함도 받지 않습니다. 시편 32편 9절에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 가까이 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권함을 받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닌 진짜 강한 것입니다. 진짜 은혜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모습입니다.
권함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 두 가지. 하나는 부르심을 받은 것이고, 둘째는 그러므로가 충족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르심을 받고 아멘 믿는 것이고, 믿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이 지식으로 채워가야 됩니다. 채워진 만큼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고 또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두 가지가 안 되어 있는데 권하면 그것은 바른 권면이 될 수 없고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이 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부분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이 부르심을 받은 내용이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기 전에 그들의 상태가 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 이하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2절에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고, 12절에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의 소망이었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고 마귀의 종노릇 하는 그런 암흑과 같은 세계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어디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에베소서에서 몇 군데를 찾아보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얼마나 놀라운 상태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마귀의 종노릇 한 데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에베소 1장 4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어가는 만큼 이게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축복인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그것이 축복인 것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돼갈수록 야, 이게 정말 축복이구나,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비례해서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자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들의 크심을 알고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이하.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완전 이 조폭의 노예가 돼가지고 길거리에 엎드려가지고 구걸하고 매맞고 다 뺏기고 굶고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재벌 회장의 집에 이렇게 옮겨져 가지고 여기 있는 게 다 내 거야, 대저택에다 갖다 놓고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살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풍성하고 부요하신 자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것을 이렇게 또 아름답게 말씀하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자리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완전히 종이고 노예 상태에서 왕 같은 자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부르심을 받은 일입니다. 이런 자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합당하게라는 이 단어 원뜻은 다른 들보를 하나 더 얹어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집을 튼튼하게 세우려면 두 개의 들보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부르신 목적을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아는 하나의 들보, 또 그것의 짝을 이루는 하나의 들보는 알고 확신하는 대로 그 삶으로 실천하는, 실행하는 하나의 들보. 이 두 들보가 있을 때 믿음의 집을 든든하게 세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합당하게 행하라. 이 들보를 하나를 더 만들어서 그 집을 세우는 일에 사용하라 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2절 말씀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리하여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라.
겸손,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평안, 이런 것들로 용납하는 것, 이런 것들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는 목적이 있는데 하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성령의 도우심과 우리 자신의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3절에 다시 읽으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리빙 바이블로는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힘쓰기 바랍니다. 또한 서로 하나 되기를 힘쓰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진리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노력하고 또 내가 안 되는 부분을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할 때 성령님이 그 위에 능력을 얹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성령이 능력을 부어주시고 이런 들보를 세우는 일을 힘있게 해나갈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가 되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몸, 소망, 믿음, 세례 이런 것들이 다 하나입니다. 4절로 5절에 몸이 하나이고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믿음도 하나이고 세례도 하나이고 몸은 교회를 가리키는 것이죠. 교회도 하나입니다. 교회 지체가 되게 한 세례 예식도 하나입니다. 성도들에게 주신 소망도 하나입니다. 믿음의 내용도 하나입니다. 다 똑같은 것을 소망하고 있고 다 똑같은 내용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결과가 있는데 다 하나가 되는 거죠. 다 하나가 되는 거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4절로 6절에 성령도 한 분이시니 5절 주도 한 분이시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우리가 여러 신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한 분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한 분 하나님을 믿으니까 우리 믿음도 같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만유의 아버지 통일자 임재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6절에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만유를 다스리는 존재가 여럿이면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유를 영원히 홀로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분 안에 거하면서 우리가 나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세상은 예수님을 인정하고 교회는 영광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세상으로 예수님을 믿게 하는 방법, 인정하게 하는 방법은 교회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한 몸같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하고 서로 붙들어주고 이렇게 할 때 세상이 보고 아, 교회는 다르다. 저 안에 예수가 계시다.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걸 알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교회가 이렇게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영광이 교회에게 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온전히 하나가 될 때 거기에는 예수님의 내리시는 영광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가 된 그 교회가 빛나는 교회입니다. 세상에 빛을 비추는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저쪽에서 나에게 어떻게 하는지 그거는 그쪽의 책임이고, 나는 이렇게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또 용납하는 것과 이런 것들로 하나됨을 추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정말 하나가 되고, 그러면 아, 우리는 정말 부르심을 받았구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구나, 이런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증거를 나타내는 주님의 사람들 다 되시고, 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내게 주신 말씀이 있으시면 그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